되는 논리는 있잖아요. 어떤 논리냐면, 자, 이게 문이에요. 이게 현관문이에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1층 문이거든요. 문 밖을 빡 열고 나갔는데 내 집 주변에 어울려 있는 환경들이 예뻐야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LCT는 70평 기준으로 45억을 하고 W는 38억을 하고. 압구정 현대 밖을 빡 나가잖아요. 주변이 너무 예뻐요. 너무. 막 신산 5년도 있고 옆에 청담, 신산 5년, 한강변 있고 내려가면 도곡 대치 학원가. 그러니까 도보로 모든 게 다 직주 근접이 가능하다. 자, 그리고 이왕이면 내 집 주변에 대학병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동네 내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강남에는 세브란스, 가톨릭, 아산, 삼성 4개 다 있습니다. 어때요? 강남구 안에 다 있어요. 한강 공원에서 라면도 먹을 수 있고 런닝도 할 수 있고 압구정 현대백화점 있고 학원가 있고 병원 다 있어. SRT도 또 생겼네. 와, 살기 좋아요, 안 좋아요? 그게 육각형입니다. 육각형. 부산이 마린시티가 왜 강남을 못 뛰어넘냐면 의료 인프라, 교육 인프라, 쇼핑 인프라가 다 박살났어요. 압도적 view와 생활 편의성을 가지고 있죠. 신세계 센텀백화점이 강남 지점이랑 그렇게 매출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요. 웬만한 요즘에 쇼핑할 수 있는 것들 다 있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게 교육과 그 다음에 인프라 돼 있는 것과 병원입니다. 병원. 아프면 다 어디로 가죠? 아니 고신대도 있고 <laughs> 동아대도 있고 부산대도 있는데 왜? 그들이 훨씬 더 진료를 잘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요. 이거 아셔야 됩니다. KTX가 생겼을 때 서울 집값이 올라간 게 아니에요. 지금 강남, 강남, 강남 하는 그 강남의 시대가 시작된 그 시발점이 SRT예요. 스르트라고 부르거든요. 지금 지방의 자산가들을 만나잖아요. 부자들을 만나면 어떤 짓을 하냐면, 어떤 행동들을 하냐면 금요일 날 조퇴를 시킵니다. 애, 자녀들을. 자, 부자예요. 내가 부자. 그럼 부자면 아내가 일을 할까요? 일을 안 할까요? 안 하겠죠. 그럼 뭘 시키냐면 애를 데리고 대치동으로 날려보내요. 아니, 쌤 생각해보세요. 쌤 변호사니까. 쌤이 한 달에 한 1억 벌어요. 그러면 사모님 되실 분한테 일 그만두라고 하겠죠. 근데 서울로 학교를 보내고 싶어요. 그러면 지방의 학원에 있는 선생님들한테 가르치고 싶어요. 강남에서 유명한 선생님들한테 가르치고 싶어요. 올려보내겠죠. 그런 거예요. 자, 근데 보세요. SRT는 광주에서도 쏠 수 있고요. 송정에도 여기 있거든요. 익산에서도 쏠 수 있고 대전도 쏠 수 있고 동탄도 쏠 수 있고 평택도 쏠 수 있어요. 근데 울산도 쏠 수 있고 대구도 쏠 수 있죠. 각 지방의 핵심 지역에 있는 모든 돈들이 다 어디로 간다? SRT로 몰린다. 수서에서 빡 내려서 택시 타면 바로 대치동이거든요.
이래서 강남이 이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서울로 가시라는 겁니다. 앞으로 이러한 현상들은 더 심해질 거예요. 자, 그래서 목표를 설정하셔야 되는데 지금 현실적으로 있잖아요. 지금 부산에 있는 직장인들이 저는 와, 마포의 복도시 구축 마련하는 것도 대박이라고 생각해요. 현실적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신길이나 그쪽 밑으로 해가지고 하급지에서도 괜찮은 역세권 아파트를 살 수 있으면 진짜 성공한 거예요. 기회는 온다니까요. 근데 언제부터 준비해야 되냐면 지금부터 해야 돼요. 장담컨대 지금 두 친구는 있죠. 노력하면 10년 안에 원하는 목표 이룰 수 있어요. 젊음은 돈으로 절대 살 수 없어요. 그리고 지금 하는 것들이 나중에 파급 효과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갈 거예요. 지금 34살이고 28살 6년 차이 나죠. 이 6년 차이는 친구가 노력하면 60년 차이로 만들 수 있어요. 진짜예요. 20대에 시작하는 거와 30대에 시작하는 난이도의 레벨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이 중에 누가 제일 부자 될 확률이 높냐? 이 친구예요. 그 다음 이 친구. 그걸 인식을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자산 목표 설정하라고 했잖아요. 내가 어디서 멈출지를 알아야 돼요. 안 그러면 이런 거예요. 아, 대치동 갔는데 그 예전에 이수지가 대치동 맘 흉내낸 거 있잖아요. 나 그거에 왜 긁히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자꾸 남들과 어울리는 그런 것들 때문에 쟤는 저기 갔는데 쟤는 저기 갔는데 이런 거 생각하는 순간 인생이 멸망하는 거예요. 왜? 하다 하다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멈출 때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 안 불행해져요. 돈이 인생이 전부가 되기 시작하면 삶이 괴로워져요. 자, 그 다음 재무계획.